안녕하세요. 미니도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얼초를 한번 만들기 할 건데요. 네, 이거는 제가 음식 만들기나 가루국 할 때 이제 실험용으로 쓸 거예요. 네, 이건 뭐라 해야 되지? 체험? 체험이라 해야 되나? 어쨌든 그런 건데 지금 얼초 칸이 3개 남았거든요. 근데 여기에 이 딸기밖에 안 넣어질 것 같아요. 이건 다 쓴 것 같거든요. 왠지 남아있네. 네, 근데 이걸 조금 남겨놓고 나중에 한번 섞어보려고 해요. 뭐 딸기가 제일 많이 남겠죠? 이쪽 칸에 섞어볼 거예요. 아, 이쪽 칸에 할까? 이쪽 칸. 작은 거에다가 하는 게 낫겠죠? 일단은 이게 잘 안 짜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주물럭거리면 안 나오네. 안 그럼 이 입구를 눌려주세요. 입구를 눌려주시고. 아, 그리고 손 씻어야 돼요. 손 안 씻으면 안 돼요. 왜 안 나와? 응, 나온다. 또 안 나와, 씨. 아, 왜 이리 안 나와? 왜 이쪽만 짜면 나오냐? 나온다. 제가 저번에 이거 만들었었는데 여기 다 구멍이 뚫려서 나왔더라고요. 진짜 짜증이 나가지고. 여기도 뚫려 있어. 어떡해. 여기 봐보세요. 터졌죠? 터진 게 아니고 원래 있던데요? 제가 터뜨린 거 아니에요. 아이씨. 일로 다 나가네. 아, 왜 자꾸 일로 나가냐? 네, 겨우 했어요. 그 다음에 한쪽 더. 위에 진짜 많이 왔어. 아니, 밑으로 짜면 위에가 나온다니까. 뭐 이거 어떻게 하지? 어떻게 처리하냐? 이렇게 하면 되나? 너 이거 아까우니까 여기다가 다 놔둬야겠어. 아깝게 버릴 순 없잖아요.
네, 그리고 나서 이걸 다 해주셨으면 이제 그 냉동실에다가 10분, 15분을 10분, 15분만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꺼내서 먹으시면 돼요. 왠지 뽑는 재미가 이런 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. <laughs> 네, 이거 꽂을 때 이렇게 돌리시면 더 반듯하게 나올 거예요. 이렇게. 네, 제가 하면서 배운, 네, 죄송합니다. 배운 기술이라 하려 했는데.